네, 에이비온 그 다음에 유틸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이고요. 오늘 이제 에이비온 관련된 말씀드릴 거고 또 유틸렉스까지 후속주 말씀드릴 텐데, 자, 어떻게 보면 좀 중소의 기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진짜 주식을 2002년부터 23년 차, 지금 24년 차 접어드는데, 자, 이런 경우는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보통은 우리가 이제 주가가 오르기 전에 어떤 전조증상, 뭐 매집이 들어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에이비온 같은 경우는 진짜 뜬금없이 뭐 보통 이제 뭐 진행하고 있다든지, 보통 우리가 이제 최근에 수주를 많이 했던 그 기술수출 많이 했던 뭐 리가캠 바이오, 뭐 ABL 바이오, 뭐 알테오젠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우리가 좀 알 수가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신저가에서 상한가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진짜 깜짝 놀랐고, 사실 시총이 큰 회사가 아닌데 1,000억짜리 회사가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성과, 그러니까 뭐 1,000억, 2,000억이 아니라 무려 1.8조 성과를 이룬 거는 정말 대한민국 바이오의 역사에 정말 큰 어떤 센세이션한 사건이기 때문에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자, 우리나라 진짜 대단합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좀 큰 딜이 나온 거고, 이게 총 5가지거든요. 이따가 이제 기사로도 할 텐데, 어쨌든 차트적으로 봤을 때 13,000원 전고점은 당연히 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요 정도 딜이면 한 1조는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전고점인 26,000원 넘어서 한 3만원까지는 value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이제 지금 보시면 1,000억부터 올라와서 10배 정도 올라가야 되니까 지금 이제 2,000억이거든요. 아마 지금 2연상인데 <clears throat> 최소한 한 6연상, 7연상까지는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만약에 3상, 3연상, 4연상에 혹시라도 누가 실수로 오늘같이 팔잖아요? 바로 사시면 돼요. 예. 보시면 거래량 보면은 예, 어제 15만 주, 오늘 10만 주인데 누가 이거 모르고 판 거죠. 그래서 <laughs> 너무 아까워요, 이 물량. 예, 그래서 어쨌든 최소한 5연상에서 6연상을 가니까 그렇게 보시면 된다. 그러면 좀 어떤 내용이고 왜 유틸렉스는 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릴 텐데, 에이비온의 이제 요번에 기술 수출 같은 경우는 고형암 항체 신약 물질이에요. 그래서 소세포 폐암하고 유방암 등 고형암 표적인데, 이 고형암 같은 경우가 이제 보통 췌장암, 뭐 담도암, 뭐 이런 것들인데, 이게 이제 치료제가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이걸 이제 개발하는 회사들은 first in class, 세계 최초로 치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빅파마가 비싸게 주고 산 거고, 그 다음에 또 호재가 있었던 것이 이제 FDA에서 최근에 10개월 단축, 이제 FDA 심사 기간을 이제 엄청나게 당겨준다고 했거든요. 왜냐면 미국의 지금 GDP의 20%가 지금 헬스케어예요. 그래서 훨씬 지금 임상 비용도 크고 그러다 보니까 빨리 해주겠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10개월로 단축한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하게 지금 FDA 승인을 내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상당히 이제 호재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빅파마가 이제 매수를 요번에 계약을 한 것도 그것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총 5종이고요. 요번에 계약금으로 받는 게 360억이 넘어요. 그래서 회사가 좀 자본금이 좀 부족한 상태였는데 굉장히 지금 단비 같은 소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제 대표적인 거는 ABN 501 소세포 폐암 같은 경우에 유방암, 난소암 등 다양한 고형암에서 클라우딘 3라고 하는 단백질을 표적하는, 그러니까 표적은 뭐냐면은 이제 암세포가 있으면은 1세대가 이제 화학치료제라고 해가지고 막 머리카락 빠지고 손톱 막 빠지고 막 독하고 그 부작용이 큰한데, 2세대 같은 경우가 이제 표적 항암제 요즘에 가장 핫하죠. 우리 알테오젠이나 그다음에 ABL 바이오, 리가켄 바이오 다 표적 항암제 쪽이거든요. 예, 그래서 요건 이제 표적 항암제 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암세포만 그냥 타겟팅해서 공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세계 최초로 이제 클라우딘 3를 표적 물질로 개발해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평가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본계약이 체결이 되면은 1.2조를 더 추가적으로 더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개당 임상 통과할 때마다 580억, 그러니까 760억인가 그렇고 5개 다 합쳐서 임상 통과하면은 3,965억을 받고, 또 이제 상용화가 되게 되면은 기술료로 1조 3,670억을 받으니까 잭팟이죠. 예, 그래서 단계별로 받는 거를 우리가 이제 milestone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가장 놀라운 거는 어쨌든 단백질을 표적으로 해서 중소에서 이게 나왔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에이비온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유틸렉스는 뭐냐, 후속주죠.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고형암 치료제인데 지금 현재 회사가 자금 때문에 두 개를 하고 있거든요. EU 이제 307하고 EU 103. 근데 EU 307이 다음 달에 이제 임상이 나와요. 물론 이제 잘 나올지 안 나올지는 뭐 봐야지 알겠지만, 보시면은 유틸렉스 같은 경우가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고, 흑자 전환은 지금 IT 기업 인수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뭘 하고 있냐, 지금 동물 치료제, 동물 항암제를 내년부터 이제 상용화하는 계획을 짜고 있고요. 지금 임상을 보시면은 이제 가장 빠른 게 EU 요거 EU 307 103인데 103은 내년, 그 다음에 307은 다음 달 7월에 이제 간암 학회에서 발표를 하기 때문에 그 기대감 때문에 지금 상당히 많이 오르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이제 일정이 좀 나와 있는데 여기 있잖아요. 자, 유틸렉스 관계자는 EU307은 7월 중간 발표를 공개할 계획이다. 불필요한 현금 유출을 방지하고 핵심 파이프라인, 지금 그래서 파이프라인을 줄여서 하고 있고, 지금 R&D 역량. 그래서 EU307 같은 경우는 4세대예요. 4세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면역항암제 같은 경우에 이제 1세대, 2세대, 3세대까지 나왔고, 유틸렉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칠게요. 유틸렉스의 EU307은 4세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시장에 지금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바이오 챌린지도 통과가 됐고, 그 다음에 정부에서 우수의약품으로 지정해가지고 지금 30억 정도도 지원받고 있어요. 그래서 바이오 챌린지도 됐다. 그래서 지금까지보다 훨씬 더 면역력을 강화해가지고 치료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좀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물론 아직 안 나왔어요, 유틸렉스도. 그래서 다음 달에 한번 잘 나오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것도 포텐셜이 좀 있는 주식입니다. 한번 올라가면은 기본적으로 두세 배 올라가는 주식인데, 아 진짜 제가 살다 살다 유틸렉스 같은 주식은 좀 처음 보긴 했는데, 자 거의 4만원에서 1,000원 됐어요. 1,000원. 예, 아마 차트 안 봤으면 이거 상폐 당했나? 이렇게 할 정도로 됐고, 근데 매집은 지금 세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매집 들어왔고, 작년에도 유증 때 매집 들어왔고, 재작년에도. 그래서 이게 주봉을 한번 볼게요. 자, 매집이 좀 강하게 들어오긴 해요. 1년에 한 번씩 들어올리는 주식인데, 요번에 결과 잘 나와서 주가를 최대한 회사 입장에서는 6,000원 이상으로 올려줘야, 뭐 물론 10,000원 이상 가면 좋겠지만, 그래야 이제 유상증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술 수출 아니면 유상증자 둘 중에 하나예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주가를 올려야 돼서 지금 차트 보시면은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매집이 지금 매우 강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신규로 보시는 분들도 눌림목에서 분할로 조금씩 담아보시면 나쁘지 않은 가격 같아요. 그래서 목표가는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뭐 3,000원 정도 부담 없는 가격이죠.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6,000원 정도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오래된 주주분들은 그냥 103 내년까지 한번 기다려 보세요. 어차피 연말에 또 금리가 지금 2.5에서 지금 2.5죠 현재. 지금 한국은행에서 2.0까지 내린다 그랬으니까 결국은 마지막 강세장의 끝은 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리 내리고 외국인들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지수 폭발하면은 마지막은 뭐예요? 바이오로 끝나요. 근데 중소형으로 끝나죠. 근데 이제 요번에 에이비온이 사고를 쳤기 때문에 같이 한번 주목을 받을 수 있다. 왜냐면은 같은 이제 면역 항암제 계통이니까 보시면 테마 분류에 면역 항암제로 이제 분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차바이오나 뭐 유틸렉스 이런 기업들이 또 후속주로서, 그러니까 이제 에이비온은 잡고 싶어도 못 잡으니까 답이 없는 거죠. 예. 같이 지금 이제 섞여 있으니까 지금 현재는 에이비온이 당연히 1.8조 기술수출로 해서 대장주고, 지금 현재 차세대로 이제 후속주 뭐 좀 사볼까 하는 분들은 지금 이제 유틸렉스를 많이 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시총이 600억밖에 안 되니까 너무 싸요. 예, 1,000원이니까 이거는 뭐 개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식이죠. 예, 그래서 이거 이제 에이비온은 3만 원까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유틸렉스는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주주분들 이제 현금을 많이 마련할수록 좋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벤트 하고 있는데 텔레그램으로 지금 저희가 꾸준히 수익을 좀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6월 9일 같은 경우에 6월 9일 보이시죠? 카카오페이 38,500원에 드렸는데 요거 오늘 보면 9만원, 11만원 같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익이죠. 무려 거의 400% 가까운 수익이 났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좀 잘 나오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 드린 거, 오늘은 저희가 이제 아침에 어떤 브리핑 해드렸냐면 오늘 지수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오늘은 이제 북극항로 관련주 뭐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고, 섹터는 건설 반도체 드리고 종목을 드렸어요. 오늘 3개 드렸는데 3개 그냥 빠르게 가볼게요. KCTS, 예, 요거 이제 관련주로 한번 드렸고, 파미셀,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 이렇게 드렸습니다. 자, KTCTS, TC, 죄송합니다. 발음이 어렵네요. 자, 상한가 근데 터치했다가 좀 내려왔고요. 예, 20% 마감했습니다. 20% 수익 중이고 아직 매도 안 됐어요. 저희는 목표가를 아까 말씀드렸죠. 50%니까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작 불가능하게. 예, 방송 보시고 사셔도 수익 나시니까. 카카오페이는 뭐 저희 녹화 방송 보시면은 일주일 전 거 틀어보시면 그때도 계속 추천했기 때문에 예, 20% 수익 중이고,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도 바닥에서 자 20% 수익 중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또 이제 지금 하나만 더 볼까요? 예, 이건 이제 오늘 드린 거니까 검증이 안 됐고, SKC도 드렸고, 신풍제약도 저번 주에 드려가지고, 한국정보통신 한번 볼게요. 자, 8,300원에 드려가지고 지금 12,000원에 매도했잖아요. 19일날 며칠 안 된 건데, 자, 8,300원에 드려서 12,000원 됐죠? 매도가. 자, 보시면 얼마까지 올라갔냐면 요날 드려가지고 한후 이틀, 요건 다음날 매도가 됐네요. 13,600원까지 갔네요. 무려. 그죠? 예, 이틀에 50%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지금 꾸준히 수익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저희가 이제 후속주들, 그다음에 유틸렉스나 에이비온 타점도 잡아드릴 거니까 매수매도 타점 다 잡아드립니다. 3일 후에 3일에 50% 이상 수익 나는 종목들을 위주로 드리고 있다. 그래서 선착순 지금 100명만 초대드리고 있고요. 예, 구독료는, 수업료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고, 참여 방법은 010-4881-6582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혓바늘이 좀 돋아가지고 좀 발음이 좀 새는데 이해 좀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010-4881-6582 단타. 어쨌든 지금 이제 불장에서 집중해가지고 매수 매도 하시면은 큰 수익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에이비온 주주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유틸렉스 주주분들은 좀 기다려보시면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